우리 기도 한 번 더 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또 명절을 맞이해서 또 가족들을 만나고 또 그 안에서 또 쉼을 누리고 예배 자리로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일하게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리는 그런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다르게 살기로 한 사람들이란 제목을 가지고 마태복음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자 합니다. 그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힘들었나 봐요. <laughs> 네, 먹는 것도 힘들고 차리는 것도 힘들고 이동하는 것도 힘들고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요즘은 그 티비가 이렇게 잘 보지 않아서 그런데 예전에는 그 뭐 추석이나 설 명절 되면 그 신문에 티비 프로를 항상 봤었거든요. 어, 뭐가 하는지. 음, 그쵸? 늘 하는 거 있죠. 미스터 빈 이거랑 뭐, 뭐 서커스 뭐 이런 거 하고 한국 영화 뭐 투캅스 시리즈 쭉 하잖아요, 맨날. 어, 그중에 봤던 영화 중에 가족의 탄생이라는 영화가 좀 기억이 나는데요. 혹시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두 가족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가족은 어, 그 부모님이 없이 어, 남매가 자라온 가족입니다. 어, 문소리 씨가 그 미라 역을 맡고 있고요. 동생이 어, 엄태웅 씨가 어, 형철이라고 하는 동생 역을 맡았습니다. 피부치가 없이 둘이 이렇게 서로 의존하고 누나는 동생을 애지중지하면서 이렇게 키웠던 것 같습니다. 동생이 어, 집을 나가서 한 오 년 있다가 어, 돌아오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돌아올 때 그냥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어, 남동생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애인을 데리고 왔어요. 그 누나는 얼마나 또 기대고, 어, 또 설레었겠습니까? 근데 데리고 온 여자친구가, 어, 고두심 씨예요. 그래서 스무 살 많은, 어, 그 말이 애인이지 엄마 아빠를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야, 그 누나가 이렇게 표현을 안 하는데 굉장히 대략 난감, 어, 황당하죠. 야, 어떻게 해야 되나, 어, 하는데 어떻게 막 이렇게 지내요. 어, 좀 지나다 보니까 그 고두심 씨가 또 자기 딸을 또 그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근데 또 그 딸은, 어, 친딸이 아니고 전 남편의 처의 딸인 거예요. 어, 자신 소생의 딸도 아니고, 어, 남의 딸을, 어, 그 집에 또 데리고 옵니다. 와, 이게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러다가 그 남동생 형철이 또 역마살이 끼었는지 또 집을 나가게 되고 남은 자들이 함께 살아가는데, 어, 좀 영화 장면이 좀 지나가다 보면 한 중간쯤에 같이 이렇게 식사하는 장면이 있는데 누가 보면 딱 봐도 가족 같아요. <laughs> 할머니, 엄마, 딸이 이렇게 있는 듯한 모습을 이렇게 연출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그 남동생이 드디어 집에 돌아왔는데 이번에 어, 또 다른 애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그 애인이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불렀어요. 그래서 그 애인을 데리고 오는데 예전 같으면 그 누나 미라가 동생을 계속 애지중지하고 다 받아주고 했었을 텐데 이번에 완전히 돌변합니다. 어, 동생을 매몰차게 내쫓습니다. 그리고 어, 그 동생의 전 애인이었죠. 고두심 씨를 오히려 지켜주고 편을 들어줍니다. 어, 그러면서 또 다른 가족이 탄생하는 듯한 이야기를 하는 게 그 영화 같더라는 거죠. 우리는 보통 가족이라고 하면 어, 피가 섞여야 되고 결혼 제도를 통해서만 가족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영화를 보다 보니까 가족이 되는 조건이 혈연과 제도를 넘어선 어, 사람에 대한 돌봄, 존중, 연민, 어, 보살핌 이런 것들이 전제가 돼야 가족이 되고, 또 반대로 생각하면 어, 피가 섞이지 않고 어, 제도로 엮이지 않더라도 이런 인간에 대한 이런 마음이 있으면 가족이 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걸 말해주는 게 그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피가 하나도 섞이지 않은 또 다른 가족이 탄생하는 이야기를 함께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본문을 읽었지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네, 우리는 주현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주현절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좀 거듭 말씀드리면, 주현절은 예수님의 공생애의 삶과 사역을 기억하는 절기이거든요. 그래서 일월 육일을 시작으로 해서 사순절이 시작되기 전까지를 공생애 기간으로 교회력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과 삶을 우리가 묵상하는 기간으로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고 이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시작하시는데, 오늘 본문은 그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어, 그 사역을 함께할 일꾼들을 찾아가는 이야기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는 어디서 자란 걸로 알고 있냐면 나사렛이었잖아요. 근데 나사렛이 아니고 어디로 가시냐면 어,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가신다라고 합니다. 어, 잠깐 좀 배경이 필요한데, 그 나사렛은 어, 헤롯 분봉왕이 있었거든요. 안티파스라고 하는 분봉왕의 그 수도가 나사렛에서 북쪽으로 한 육 킬로미터 올라가다 보면 있었던 세포리스라고 하는 지역인데, 거기가 헤롯 안티파스의 그 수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많은 이렇게 물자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나사렛에 석공과 목수들이 많이 이렇게 머물렀다라고 그래요. 아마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도 나사렛에서 정착하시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읽은 것처럼 십이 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헤롯이 누구를 죽여요? 나중에 요한을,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촉이 있으셨는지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왠지 헤롯한테 거슬리고 어, 불편하게 만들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할 수 없을 것 같았는지 예수님께서 그동안 자라오시고 생활하셨던 터전인 나사렛에서 어디로 옮기시냐면 어, 갈릴리로 옮기시게 됩니다. 갈릴리는 헤롯 안티파스가 아닌 또 다른 분봉왕인 헤롯 빌립이 어, 이렇게 어, 있었던 수도였던 곳이 바로 갈릴리라고 합니다. 근데 헤롯 빌립하고 헤롯 안티파스가 별로 사이가 안 좋아요. 그 아내 문제 때문에 사이가 많이 안 좋고, 또 다행인 것은 빌립은 어, 헤롯 안티파스보다 조금 덜 악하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어, 갈릴리로 옮기셨고, 갈릴리에서 더 깊이 들어가는 가버나움 쪽에 가셔서 이제 공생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그 시작에 앞서서 오늘 우리가 이제 십팔 절부터 살펴보게 될, 어, 네 명의 첫 제자를 만나는 이야기부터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읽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네 명의 제자부터 오늘 이렇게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 네 명의 제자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우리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 이십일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 네 명이었는데 보니까 두 형제들이죠. 어, 그리고 이 사람들 직업이 어때요? 어부라고 하는 같은 직업을 가졌어요. 같은 사람들 몇 명을 불러요? 네 명을 부르는데 같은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같지가 않아요. 어, 정말 다른 사람들이에요. 뭐가 다른 것 같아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우리 마태복음보다 요 내용은 마가복음이 좀 더 자세히 설명한 것 같아서 마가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인데 이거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자, 시작.
네, 요한의 형제들을 설명할 때는 누가 붙어요? 아버지 이름이 붙어요. 세베대의 아들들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그 세베대는 누굴, 누구를 거느리고 있어요? 품꾼들을 거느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냐면 어, 세베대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당시 꽤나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름을 거론한다라는 거죠. 혹시 그 박승희 씨라고 아세요? 저희 아버지입니다. 이거 무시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그 아무도 모르잖아요. 어, 저희 아버지 모르잖아요. 어, 그냥 저 누구라고 하지? 뭐 누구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어, 이름이 거론된다는 것은, 아버지 이름이 거론된다는 것은 그 세베대가 꽤나 재력가였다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품꾼들이 있어요. 그러면 같은 어부인데 예를 들어서 같은 선박회사라고 치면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아, 요한의 형제들은 누구예요? 금수저. 어, 이 베드로 형제는 흙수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이 네 명이 같이 모였어요. 어떨 것 같아요? 그 모임 가운데 굉장히 아름다운 막 그런 하나님 나라가 막 꽃피는 것 같나요? 벌써 그 안에 어때요? 굉장히 묘한 긴장감이 벌써 생기기 시작하고, 그죠? 골이 깊게 파이게 됩니다. 그죠? 어, 이 넷을 부르신 거예요. 처음으로. 전혀 다른 환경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근데 나중에 가면은 어, 열두 명 제자를 다 부르시잖아요. 모으시잖아요. 어, 가면 더 심하, 더 심해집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가 있냐면 세리가 있어요. 어, 마태라고도 하고 레위라고도 하는데 그 세리는 마치 우리나라 일제시대로 치면 어떤 사람 같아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바라볼 때 그를 친일파처럼 바라봤을 거라는 거죠. 어, 근데 또 제자 중에 누가 있냐면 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있는데 그 사람은 열심당원이라 그래요. 어, 로마에 대해서 유대 독립을 외쳤던 그런 사람입니다. 똑같이 우리나라 치면 뭐가 될까요? 독립운동 했던 사람이라고도 추측해 볼 수 있겠죠. 친일파와 독립운동한 사람이 어떻게 해요? 같이 있어요. 되게 아름답겠죠? 어, 사상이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고 어, 경제적 상황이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 또 봤더니 더 꼬이고 복잡한 문제가 하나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를 불러서 제자가 되는 과정이 몇 루트가 있더라는 거죠. 어, 무슨 말이냐면 요한복음 일 장에 근거하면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들 중에는 누구였었던 사람이 있냐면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사람이 있어요. 그들이 나중에 누가 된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지금처럼 예수님이 직접 어떻게 해요? 제자를 이렇게 차출하는 경우도 있고, 또 나중에 보니까 제자 중에 한 명이 또 자신들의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제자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루트가 달라요. 어, 어느 라인이냐라는 그런 생각들이 그들 모임 가운데 늘 있을까요? 없을까요? 늘 있겠죠. 저는 장교 출신은 아닌데 군대 가보니까 어, 장교가 되는 그 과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는 거죠. 육군 나왔는데 어, 사가, 육군 사관학교로 나와서 장교가 될 수도 있고, 뭐 삼사관학교도 있고, 또 우리 알오티씨 있잖아요. 어, 알오티씨로 이렇게 또 학사장교도 있고, 저는 몰랐는데 군대 가서 알았어요. 군 생활하다가 또 장교로 지원할 수도 있더라고요. 음, 하여튼 여, 이, 이거 말고 더 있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다양한 어, 길이 있습니다. 어, 잘은 모르겠지만 그 세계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미묘한 뭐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이 제자들 공동체 모임도 그랬을 거라는 거죠. 너무 다른 환경, 출신, 배경, 사상, 경제력, 그죠? 라인이 다 다른 사람끼리 모였어요. 어, 이게 바로 예수님이 모은 제자 공동체고, 오늘은 그 첫 번째 너무 경제적 상황이 다른 이들을 처음으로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아, 도대체 예수님은 왜 이런 사람들만 불러 모으셨을까? 그죠? 아니, 좀 편하게, 좀 성향이 비슷하고 좀 환경이 비슷하고 좀 생각이 좀 얼추 좀 어? 맞는 사람끼리 모으면 일하기 얼마나 수월하고 좋겠어요? 어, 그죠? 근데 예수님 굳이 이렇게 다른 사람, 다른 결을 가진 사람들을 왜 불렀을까라는 거죠. 그것은 이들의 구성과 모임이 뭐와 같냐면 세상과 똑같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밖에 나가면 어때요? 우리 다 세상 삶을 살잖아요. 어, 다 어때요? 다양하고 정말 출신, 뭐 환경 다양한 사람끼리 모여 어우러져 살아갑니다. 음. 그래서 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는 뭐와 같냐면 세상의 축소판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다양한 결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나님 나라 삶을, 운동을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어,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성공해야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밖에서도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으셔서 어떻게 해요? 열두를 서로 다른 환경과 배경과 출신을 가진 사람들을 모으셨다라는 거죠. 여기서 성공하지 못하면, 여기서 실패하지 못하면 밖에서 살아가는 건 어때요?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또 어, 열두 어, 제자를 부르셨어요. 또 한 번 질문이 생겨요. 음, 왜 열둘일까? 왜 열둘일까라는 거죠. 어, 아시는 것처럼 우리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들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져 온 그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어, 통해서 어떻게 해요? 어, 시내산에 정착하게 되고 가나안 땅 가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의 삶을 살고자 하는 소명, 사명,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어땠나요? 그들이 그렇게 삶을 살아내지 못했어요. 어, 실패했다라는 거죠. 결국 어떻게 해요? 나라 잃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더라라는 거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실패하게 됐다라는 거죠. 근데 그 실패한 그 자리에서 예수님 다시 어떻게 하고 싶은 꿈이 계셨냐면 다시 열두 명을 통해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다시 이루고 싶으셨다라는 거죠. 이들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고 싶으셔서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이 열두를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열두 명을 통해서 예수님 정말 뭘 하고 싶으셨을까? 예수님께서 하고 싶으셨던 그 하나님 나라 운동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고 싶으셨던 그들과 그렇게 다른, 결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작하고 싶으셨던 하나님 나라 운동은 도대체 어떤 모습이고 어떤 형태일까라는 거죠. 음, 우리 한번 사 장 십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십구 절 시작. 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 너희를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원래 어부들은 당연히 뭘 낚아야 되는 거예요? 어, 물고기를 낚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뭐 하라고 하셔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어, 전에 어, 물고기를 낚던 그런 삶은 어떤 삶이었어요? 그동안 살아왔던 삶이고 일상의 삶이고 늘 익숙한 삶이라는 거죠. 그 삶에는 뭐가 늘 깔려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가 환경, 출신, 배경, 사상, 또 라인 이런 걸 서로 얽히고 얽혀 있는 그런 현장이다라는 거죠. 어, 그것이 어, 그가 살아왔던, 제자들 살아왔던 삶의 현 모습이다, 현 주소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살아왔었는데 이제 어떻게 살라라는 거예요? 다르게 살아보자라는 거죠. 어, 물고기만 낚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아닌 다른 가치를 가지고 함께 살아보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그 책 중에 그 조현 씨라고 쓴, 조현 씨가 쓴 책 중에 우리는 다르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이 있거든요. 제가 어디서 설교 제목을 카피했는지 알겠죠? <laughs> 어, 그 보면 이제 마을 공동체의 이야기를 다루는데 그 책에 그 부제가 되게 재미있었어요. 밑에 책 제목 밑에 부제가 있는데 어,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혼자 살기는 외롭고 함께 살기는 괴로운 사람들이 <laughs> 모여 사는 마을 공동체. 어, 그 뒷부분 함께 살기는 괴로운, 다 공감되지 않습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함께 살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괴롭고 힘든 일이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그들은 그걸 극복하고 함께 다르게 살아보기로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모아놓은 책인데, 어떻게 보면 예수님 오늘 제자들과 그 시대에서 어, 당시 사람들이 살던 방식과 다르게 한번 살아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부터? 이 열두 제자들과 함께 다르게 살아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런 삶을 살기 시작하면 더 삶이 확장되어서 모두가 다르게 사는 그 세상, 그 나라를 꿈꾸신 게 아마 예수님의 비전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르게 살기 위해서는 먼저 뭘 버려야 되냐면, 읽진 않겠습니다. 우리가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 그 제자들이 그물을 버려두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물 또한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삶을 지탱했던 근간이고 터전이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다 버려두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갖고 있었던 모든 생각들, 사고들을 이제 버려두고, 버릴 때에만 어떻게 살 수 있다고요? 다르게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이 제자들에게 또 제자들을 부른 이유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갖고 있었던, 모두가 갖고 있었던 그런 생각들, 사고들 좀 다 버려두고 한번 다르게 살아보자. 여기서부터 제자, 다른, 서로 다른 사람끼리 모인 이 제자 공동체에서부터 다르게 살 수 있다면 어떻게 해요? 이것이 확장되어 가서 모두가 다른 가치로 살아가는 그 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르신 거라고 우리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꿈꾸셨던 그 나라는 되게 거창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또 제자들과 함께 시작해 보고자 했던 나라는 어마어마하고 막 스펙타클하고 되게 뭐 거대 담론을 다루는 게 아니고 바로 뭐 하는 거예요? 서로 다른 사람끼리 어떻게 해요? 등지지 않고 힘들고 괴롭겠지만 같이 붙어서 함께 살아내 보려고 하는 거. 그래서 살다 보면 어떻게 해요? 함께 이야기도 하게 되고 밥도 먹고 같이 일도 하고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점점 가족이 되어가는 그 공동체, 그것을 꿈꾼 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루고 싶으셨던 하나님 나라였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요. 거창하고 큰 꿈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울 수 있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꿈이었다라는 거죠. 어, 이 제자 공동체, 서로 다른 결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함께하기 시작하면 이것이 확산되어 가면 어떻게 해요? 모두가 함께하는. 그 당시 어땠겠어요? 어, 얼마나 이게 차별과 이런 것들이 심했겠습니까? 출신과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 또 유대인과 헬라인, 우리 갈라디아서 하고 있죠 요즘. 어, 서로 이렇게 합쳐지기 힘들고, 또 누가 있나요? 주인과 노예, 또 정결한 사람, 부정한 사람, 쟤 이랬네 저랬네, 절대 함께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왜? 다 출신과 사상과 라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함께할 수 없어요. 그러니 계속해서 배제하고 차별하고 왕따시키고 자기들끼리끼리 모여 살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 어떻게 해요? 이 제자들을 통해서 너희들도 다 다른 사람끼리 모였지만 함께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요? 시작해보자라고 합니다. 여기서 서로가 서로 얼굴을 맞대고 함께 밥을 먹는 그런 밥상 공동체가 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요? 이 나라가 어떻게 해요? 점점 더 이렇게 확산되어 가서 서로가 서로가 하나 되어가는 그 나라가 되지 않을까라고 꿈을 꾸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셨다라는 거죠. 말씀을 좀 정리할까 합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의 시작에 앞서서 함께할 일꾼들을 찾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너무나 다른 상황과 환경, 생각, 라인들이 다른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해요? 왜 이 사람들을 불렀다고요? 세상과 똑같아요. 세상의 축소판이라는 거죠, 이들의 모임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자라는 거예요. 여기서 성공하고 여기서 시작을 해야 어디 가서? 세상으로 가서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고 예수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자들을 부릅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다르게 살아야 되는 거야. 갖고 있었던 모든 생각들, 그런 기득권과 같은 그런 생각들을 다 버리고 어떻게 해요? 다르게 살아보자. 그래서 함께 오순도순 잘 살아보자 라고 하는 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꿈꾸고 하고 싶었던 사역, 하나님 나라 운동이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말씀이 저한테 어, 말하는 것 같았고, 또 지금 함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도 어, 이런 메아리가 쳤으면 좋겠는데, 이 열두 제자 공동체가 꼭 어, 우리와 같다라는 거죠. 우리 교회와 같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세상에서 밖에서 하나님 나라 뜻대로 살아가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러니 이 교회에서 이걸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지 않으면 밖에 나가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나라 삶을 살아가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해야 되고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희망이고 교회가 그렇게 중요한 거다라는 거죠. 밖에 나가면 어때요? 쉽지 않죠? 어, 직장만 가도 얼마나 많은 이렇게 출신 학번 다 따지지 않습니까? 누워서 침 뱉기인데 어, 목사만 돼도 다양한 목사가 되는 루트가 <laughs> 있습니다. 어, 예, 우리 교단만 봐도 서울에 있는 신학교를 나왔냐, 지방에 있는 신학교를 나왔냐. 또 제가 목사가 되려면 신학대학원을 나와야 되는데 그걸 졸업하면 엠디브라고 하는 학위가 나오는데 또 신학대학원 엠디브 말고 또 다른 학위가 있어요. 목회연구과정이라고 하는. 어, 어느 학위를 가졌냐, 또 서울대 나왔냐 안 나왔냐, 뭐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어, 계속해서 이거 저렇게 재고 저렇게 재고 어, 다 그렇다라는 거죠. 직장은 말할 것도 없고요. 나이가 드니까 친구들은 어때요? 친구들 마찬가지요. 어, 얼만큼 더 성공했냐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또 다른 결을 가지고 또 대합니다. 가족은 어떤가요? 또 나이 들어서 결혼하면 남의 식구가 들어오는 순간 또 관계가 꼬이기 시작하고, 그죠? 제 집안이 어땠네 등등. 친척은 이제 남이 돼버리기 시작하고, 어, 이런 데서 우리가 어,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진짜 어렵다라는 거죠. 너무 힘들고 지치고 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어디서부터 경험해 봐야 돼요? 교회에서부터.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이 교회에서 아, 이렇게 살 수도 있구나, 서로 이렇게 어, 맞대어 어, 더불어 살아갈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이 경험 가지고 밖에 나가서 살아가도 살 수 있을까 말까인데, 여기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면, 또 여기서도 그런 삶을 시작하지 않으면, 함께 오순도순 살아가는 그런 예수님이 꿈꿨던 그런 하나님 나라의 삶을 시작하지 못하면 밖에서는 더 하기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정말 소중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또 구정 또 새해 말씀인데 어, 좀 잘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공동체의 삶 안에서 뭘 경험하자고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우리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서두에 어 제가 예를 들었던 영화처럼 정말 달라요. 저들이 어떻게 가족이 될 수 있을까? 근데 등지지 않고 어떻게 함께 살다 보면 쉽지 않지, 않고 괴롭지만 살다 보면 어떻게 가족이 되어가더라. 마찬가지로 우리도 쉽지 않고 어렵지만 이 안에서 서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갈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나가다가 좀 좋은 글귀가 있어서 한번 메모를 해놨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게 등지면 악연이고 등대면 인연이라고. <laughs> 어, 등만 안 지면 되는 거예요. 어, 함께 등 대는 것도 되게 힘들고 괴로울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여기서 함께 같이 살아가다 보면 작지만 여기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어요. 이 경험 가지고 우리는 밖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저번에 세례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또 와서 또 같이 다시 일어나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여기 계신 모든 하늘교회 성도님들 모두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나눈 말씀처럼 우리 하늘교회도 제자 공동체처럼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때때로 우리 또한 서로 너무 달라서 하나님 뜻에 맞게 함께 살아가는 게 참 어렵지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들의 공동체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속한 교회 밖 삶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